조심, 조심, 조심. 야! 오, 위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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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어. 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자, 오늘은 늑대를 할 거고요. 어저께 그 보스를 잡고 나서 만드라고라라는 게 나왔는데 뭔지 한번 봅시다. 아, 독장이구나. 그리고 계속 쓸 수 있네. 오, 요렇게 요렇게. 야, 용과나무. 오, 야, 대박 아니야 이러면? 잠깐만, 이러면 지금 스킬이 두 개가 생긴 거잖아. 대박이다. 와, 저항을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네. 그리고 오늘의 챌린지 한번 봅시다. 오늘의 챌린지는, 자, 적 HP 100%. 아, 이거 너무 싫어. 아, 적 체력 2배가 되면은 좀 상대하기 좀 어렵더라고. 그 다음에 무기 공격 속도 100%. 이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근접 무기만 사용 가능. 그래서 내가 늑대를 가져왔지. 그 다음에 새로운 생물군계 입장 시 무기 획득. 아, 이거 좀 약간 근접 캐릭터용인데 일단 늑대로 한번 해볼게요. 보자. 원래 늑대가 체력이 7이었지? 맞아, 맞아. 도끼창. 도끼창 나쁘지 않겠다. 자, 도끼창으로 가자. 갑시다. 아, 딱 그 뭐냐, 개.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 처음부터 무기를 주네. 레이저. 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좋아. 와, 연살. 와, 좋다, 이거. 야, 이것도 좋은데? 야, 역시 이 공속이 빠르니까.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아, 역시 근접 무기는 공속이 빨라야 돼. 아, 잠깐만. 얼마야? 15원? 10원 모을 수 있지. 야, 레이저도 좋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거지, 요거지. 아, 근데 야, 레이저가 진짜 좋다. 아, 스킬. 아하, 저 스킬. 에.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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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대검. 아니야, 도끼창이 훨씬 나아. 근데 레이저가 짱이야, 레이저가 짱. 자, 다음 스킬은 산탄 필요 없고, 쉴드 이거 합시다. 어차피 다른 것들은 다 필요 없어. 맞아. 근접 무기만 취급을 하면 안 좋아지는 게 다른 이제 버프 스킬들이 너무 쓰레기가 돼. 쓸 수가 없어. 다 녹여버리겠어. 일로와. 도끼창으로 한번 사. 아, 자, 들어와. 아, 근데 이거 공격이 너무 약한데? 레이저가 확실히 좋네. 일로와. 다 녹여 죽었어. 데미지도 세고. 이거 버리고. 삼지창. 오, 야! 삼지창 뭐야 이거. 야, 삼지창 괜찮은데? 자, 데려가주고요. 야, 좋아요, 좋아요. 야, 데미지 진짜 좋다. 삼지창 괜찮은데요? 27씩 따라. 체력 물량 먹어주고. 야, 나 뭐야? 나 체력 왜 3 됐어? 갑자기? 나 체력 왜 갑자기 3 됐지? 이거 뭐야? 자, 변신. 일로와. 아, 얘는 이거 변신하고 나면은 공격 속도가 별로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얘는? 아, 나는 이거 변신하고 나서 늑대도 공격 속도가 좀 오를 줄 알았는데 안 오르네. 자, 나쁘지 않고. 이 늑대는 체력 버프가 제일 좋아요. 체력 버프. 아, 이거 합시다. 이거 일단 간상 일단 나도 변신. 야, 상자 부숴가지고 그 나오게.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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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먹어주고요.
야, 좀 죽어. 오케이. 야, 잠깐만, 지금 바꾸자. 1-4, 1-4. 지금 초기화 시켜주고요. 이게 삼지창이 마나가 좀 많이 다는구나. 아, 제발, 제발, 제발. 마나 물량은 솔직히 필요 없어. 좋아, 좋아, 좋아. 와, 체력이 높아가지고 안 죽어, 잘. 좋고요. 그 다음은, 아, 야, 똑같은 거 또 나왔어. 야, 이거 미쳤다. 이거 가야겠는데? 1-5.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야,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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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아, 야, 체력 너무 빨리 달아. 체력 물량 먹어주고. 한 번 또 변신할 수 있어. 체력 3 좋아. 빨리, 빨리, 빨리. 나쁘지 않아. 근데 레이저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지금 내 개인적인 생각은 레이저가 좀 더 데미지가 센 것 같다. 자, 후다닥. 좋아. 체력 물량 좋고. 공속도 이게 더 빠른 것 같은데? 레이저가. 야. 여기서 한 대를 맞아줘야 되는데? 한 대 맞아주고 변신해주고. 이 늑대가 딱 좋은 게 체력이 2 이하가 되면은 변신하면은 피가 꽉 차죠. 보스전. 좋아, 가자. 거대한 수정계 제발 무기템 나와라. 좋아, 좋아. 야, 아, 확실히 단단해, 확실히 단단해. 변신! 야, 좋았어, 좋았어. 아슬아슬했어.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아! 야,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 오, 살았어, 살았어. 오. 아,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아, 진짜. 걔, 그 장검 나왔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쉴드 하나 더 생겨주는 거. 이거 좋죠.
천상의 검 필요 없고. 붉은 광선검. 뭐가 더 좋을까? 둘 다 똑같나? 10씩 달아. 변신! 야. 위험했어, 위험했어. 자, 이거 데미지가 6씩 달아. 이것도 똑같은데? 거의 똑같은데? 뭐 다를 게 없어. 붉은 광선검이랑 레이저검. 뭐 거의 완전 똑같은데? 근데 나 붉은색이 좋으니까 붉은색 하자. 야, 근데 공속이 빨라. 아! 붉은 광선검에 독댐이 붙어있다. 독댐. 아니야, 독댐인가? 맞나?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니야, 그냥 똑같다. 좋고요. 일로와, 일로와. 다 녹여주겠어. 좋아, 좋아. 나 미사일 안 맞을 가능성이 더 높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 녹아 죽었어. 아, 근데 적들이 근접 공격이면 좀 약간 무서운데? 어야. 체력 물약 좋고요. 아, 좀 은근히 불안하다. 여기 아무리 이지, 이제 노멀 모드라고 하더라도 적군 중에 이제 근접 공격을 하는 캐릭터한테 맞으면은 되게 많이 달아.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줘야 된다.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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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자식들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뭐야. 어우. 자, 아래로. 근데 이것도 뭔가 약해. 이것도 뭔가 약해. 뭔가 좀 더 센, 무기 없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근데 이런 거 가지고, 이런 캐릭터들은 이제 보스전에서 또 재밌거든. 일로와. 좋고요. 저거 필요 없고. 자, 2-3. 일로와, 일로와. 이번엔 그린색으로. 이건 데미지 50 달아. 50 달고. 아니네, 붉은색 검이 훨씬 좋네. 붉은색 검이 훨씬 낫네요. 데미지가 1 더 높아.
이건 5씩 달죠? 근데 붉은색 검은 6씩 단다. 아, 이런 깊은 뜻이 있었구만. 급이 다른 무기였네. 당근. 야, 당근 나쁘지 않은데? 야, 당근도 괜찮거든요. 야, 당근이 데미지 훨씬 높아. 맞나? 이건 80 달아. 어차피 변신. 어야. 아, 아무리 근접이라도, 어우, 씨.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좋아, 좋아. 야, 벌써 피가. 역시 당근이 짱이죠? 당근 좋아, 당근 좋아. 에너지 물약 먹어주고. 아, 여기서 반사! 아, 진짜. 이거. 적군 미사일 반사시켜주는 스킬이 있어야 되거든. 어야. 일로와. 일로와. 아, 여기, 물약 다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일로. 물약, 물약, 물약. 물약 내놔. 야, 변신해주고요. 아, 얘는 변신 공속이 안 빨라져. 이거 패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이씨. 개패듯이 때려주고. 좋아. 조심조심. 조심조심. 아우야. 기. 물약 먹어주고요. 광선검이 차라리 나을까? 뭐 또 도찐 개찐 같긴 한데. 아, 광선검이 그냥 낫네. 광선검이 훨씬 나아. 멀리서 때리지 않는 한 데미지는 광선검이 훨씬 나아요. 어야, 변신. 아, 좀 더 좋은 무기. 아, 맞아. 그랜드 나이트 검. 그랜드 나이트 검 좋은데? 그랜드 나이트 검 나와라. 제발 보스 그랜드 나이트 나와라.
가자. 자, 일단 쉴드가 3이라는 게 되게 또 장점이거든. 자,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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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변신, 변신, 변신. 어우, 야, 피 꽉 찼고요. 어허. 아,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탄다고 늑대가. 어야, 또 순식간에 피가 이렇게 빨리 나는다고? 아, 불안불안한디요. 자, 필요 없고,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바로 보스전 갈 거야. 덤벼, 덤벼, 덤벼. 야, 체력 물약. 아, 키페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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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체력 물약 좋고. 좋고요. 야, 체력 10까지 올렸죠. 가자. 아, 씨, 그랜드 나이트가 나왔어야 되는데. 그랜드 주술사. 야, 이거 조심, 이거 조심. 레이저는 진짜 조심해야 돼. 이거 무기반사가 있어야 되는데, 아, 무기반사가 없어서 아쉽다. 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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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저건 조심해야 돼. 아, 야, 잘 안 죽는데? 아우, 야, 조심, 조심. 레이저 맞으면 안 돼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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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야! 오오오. 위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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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어. 야, 잡았죠? 깜짝이야. 이거 뭐야? 고기 분쇄기? 오, 이거 뭐야? 자, 여기서는, 아, 이거 갑시다. 잠깐만. 고기 분쇄 또 나왔어. 가자. 일로와. 야, 이거 데미지 개센데? 오! 아까 그거 모을걸. 그 활 당겨주는 거 시간 단축시켜주는 거. 아, 애들이 막 끌려오네 이거. 아, 일로와. 좋아요. 야, 이렇게 하면 미사일 안 맞겠는데? 일로와. 자, 변신해주고. 일로와. 자, 바로 다음 맵으로 갑시다.
차. 야, 조심, 조심, 조심. 일로와. 야, 순식간에 저렇게, 이렇게 빨리 달아? 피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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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변신해주고. 피 또 꽉 찼죠? 사실 요 맛에 늑대를 하지. 아, 근데 한 번 하는 게 너무 힘들다. 자, 이거 타이밍. 야, 저 기 모으는 게 생각보다 별로 안 좋네. 공속 2배를 약간 커버를 못해. 역시 세 번째 스테이지인가? 이제 애들이 좀 단단해지고 있어요. 자, 이제 변신을 좀 자주 해야 될 것 같아. 일로와. 그리고 변신하면 좋은 게 이제 방어력이 올라가요. 쉴드가 1밖에 안 달아. 웬만하면은. 큰 데미지 맞는 거 아니면 1씩 달죠. 일로와. 자, 다음 맵으로. 아, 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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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야, 저 레이저 너무 싫어. 역시 변신하고 나면 피가 1밖에 안 달아. 쉴드가 3인데 1밖에 안 다니까 엄청 좋죠. 웬만하면 피가 안 달죠. 야, 좀 죽어라. 일로와. 자, 오른쪽. 불저항, 독저항 있으니까 이제 막 세 번째 맵이 무섭지가 않네. 변신! 일로와. 아, 왠지 보스가 왠지 아기용 드래곤. 잠깐만. 이거 초기화시켜줘. 제발, 제발 좋은 거 나와라. 들어와. 조심, 조심, 조심. 야, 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피 또각 채워줬고. 야, 잘 산다. 야, 스킬 잘 썼는데? 아, 뭔가 내가 센스가, 클래스가 좀 올라간 것 같은 느낌. 실력이 좀 점점 늘어나고 있어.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일로와.
나는 피가 무섭지 않지. 피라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위로. 근데 애들이 잘 안 죽으니까 뭔가 답답해. 한 대 맞아주고, 아, 한 대 맞아줘야 되는데. 변신! 아, 아쉽다. 이게 피가 3으로 남을 때가 은근히 많단 말이야. 이게 안 좋아요, 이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래서 체력 버프가 좀 중요하단 말이야. 체력 버프를 하면은 피가 3일 때도, 이제 피가 만땅이 되기 때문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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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아, 잘 안 죽어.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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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야. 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laughs> 야. 일로와, 일로와. 좋고. 좋아. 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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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자, 싸워, 싸워. 자, 이번 보스전이지, 이제. 다 녹여버리겠어. 근데 공격력이 절반인데 데미지가 6씩 단다는 거는, 이거 절반 아닐 땐 12씩 단다는 거잖아. 되게 센 거 아니야? 나가자. 자, 녹여버려. 한 구석으로 몰아놓고 개 패듯이 때려주고요. 일로와. 일로와. 아우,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1차. 야, 이제 드디어 보스다. 드디어 보스다. 자, 3-5. 아, 개찌렁이? 아, 화상 개찌렁이. 아, 이거 좀 불안한데? 얘 근접에 부딪히면은 피가 날거든. 이거 거의 맞을 수밖에 없는데. 일단 얘 미사일은 무섭지가 않아. 덤벼, 덤벼. 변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이거 좀 은근히 장기전이다, 이거. 장기전이야, 장기전. 미사일은 무섭지 않아. 왜냐면 난 무기가 있기 때문에. 이제 몸통 박치기가 무서울 뿐이야. 먹어주고, 하나 먹어주고. 하나 또 먹어줘. 아, 씨. 계속 피가 3으로 남아. 빡치게. 아, 내 용병 죽었어. 야, 물량 많거든요? 변신! 야. 피 또 꽉 찼어. 아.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이거 어차피 내가 이겼어. 이건 내가 이길 수밖에 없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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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거 진짜, 와. 너와 나의 싸움이다. 너와 나의 싸움. 야. 변신! <laughs> 야, 덤벼, 덤벼. 야, 덤벼, 덤벼. 야, 또 피 체력 6 됐어. 변신 막 풀렸는데. 아, 이거 불안해, 불안해. 이제 체력 반피 됐다. 내 펫들이 알아서 때려줄 거야. 변신! 오케이. 덤벼, 덤벼, 덤벼. 아우, 야. 야, 좀 죽어라. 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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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도망가, 도망가. 야. 체력 모아주고 주고. 야. 위험했어, 위험했어, 위험했어. 한 대 맞아줘. 변신. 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다시 피 채워주고. 야, 거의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어. 야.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게 보스전이지. 이게 보스전이지. 덤벼, 덤벼. 야, 덤벼. 아, 변신, 변신, 변신. 아, 만피 못 채웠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이제. 일로와, 일로와.
야, 이거, 아, 당근. 아니야. 야, 무기 3개구나. 모아가지고 때려. 아야, 아야, 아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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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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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야, 위험해. 야, 뒤로 빼줘요. 뒤로 빼줘. 뒤로 빼줘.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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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야. 다시 비켜. <laughs> 야, 위험하단 말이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야, 좀 죽어라. 야, 이제 거의 다 잡았다. 나 아직 부활 남아있거든? 야, 조심, 조심, 조심. 야, 덤벼, 덤벼. 잡았다. 아, 힘들었어. 힘들었어, 힘들었어. 와, 지금 진짜 오래 걸렸다. 근데 역시 늑대라서, 칼의 방망이? 칼의 방망이도 좋긴 한데. 자, 그래도 확실히, 야, 근데, 광성검 좋네요. 아, 근데 이번에 첫 번째 보스 깨고 나서, 걔, 전용 사무라이 칼 나왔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안 나와서 좀 아쉽다. 아무튼. 아, 그리고 오늘 딱 시작하자마자 만드라고라 그거 독저항이 생겼잖아요. 되게 유용하네. 예전에는 불저항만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독저항까지 생겨가지고 선택의 폭이 좀 더 넓어졌다. 자, 여기까지 하죠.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자, 수고했어요.